해도 없어요. 누가 다 같이 가. 뭐요? 내 이름은 구름이요? 아, 다음 주에도 할 거예요. 언니들 다음 주에도 또 나와. 삼식이들 밥 주지 말고. 화장빨이에요. 우리 저 시청자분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. 나는 늘 그랬거든. 화장해서 이쁜 거예요. 그런데 사람들이 아니래. 원래 이쁘대. 나보고 맨 얼굴로도 촬영을 많이 하거든. 어떤 손님이 그러더라. 야, 속눈썹 힘이 이렇게 센가 그래. 빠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. 야, 이거 오랜만에 한다. 다시 코러스 넣어줘. 빠바바. 아, 입을 벌려야 돼? 빠바바.